자, 이제 다시다를 보시면 여름에 보관을 잘 못 하셔가지고 이런 다시다 같은 경우가 그냥 뭐 좀 뭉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뭉치는데 어떻게 뭉치냐면 여름에 너무 주방이 덥기 때문에 이게 많이 뭉쳐요. 뭉쳐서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녹아서 굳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아, 이게 한여름에.
예, 여름에 이렇게 해서 녹아서 굳은 건데 이걸 어떻게 쓸 수도 없고 뭐 이걸 아깝다고 국물에 넣어버리시면 국물이나 맛이 이상해지니까 이건 쓰시면 안 되겠어요. 근데 이걸 뭐 어떻게 보관해서 쓰느냐. 다시다를 일단 개봉을 했어요. 쓸 때 어느 정도 덜어놓고 조금씩 덜어놓고 쓰시고 웬만하면 그날 쓸 거 그날만 뽑아서 쓰시면 돼요. 그렇다고 이걸 냉장이나 냉동고에 놓고 쓰시면 꺼냈을 때 밖에 온도는 뜨겁고 이 내용물, 이 다시다는 차갑고 그럼 물기가 생겨요. 그래서 다시 이게 찐득찐득해져서 잘 쓰기가 불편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쓰느냐, 그냥 실온에 보관을 해서 쓰시는 거예요. 실온에 보관해서 실온에서 꺼내서 쓰시는 거예요. 쓰시는데 남아있는 걸 어떻게 보관하느냐가 관점이에요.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남아있는 걸 이렇게 부어서 어느 자기가 쓸 만큼 그날 쓸 것만 부어 놓으시고 꽉 공기를 빼서 꽉 묶어서 이런 랩핑기 이용해서 랩을 쌓아 놓으시든지, 그래서 공기가 전혀 닿지 않아야 돼요. 그리고 뜨거, 뜨거운 불 옆이나 뭐 화구 옆에 이런 걸 놓으시면 이 안에서도 열이 발생해서 다 녹아요. 그래서 이런 덩어리가 져버려요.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해서 쓰시면 다시다도 깔끔하게 일 년 더 쓰실 수 있어요. 겨울에는 별로 이렇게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주방도 춥고 다 추우니까. 그렇지만 여름 더울 때는 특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화구 옆에다 두지도 않았어요. 그냥 여름에, 올 여름에 더워서 그냥 냅뒀는데도 안에서 이렇게 녹은 거예요. 그 대신 이게 왜 그냥 녹았느냐, 이거를 꽉 안 닫아 놓고 살짝 열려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열기가 들어가고 더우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